명절이면 꼭 만드는 물김치 있죠. 담아서 바로 먹어도 맛있고 익으면 더 맛있는 나박김치입니다. 알배추 육백 그램 한 통을 준비해서 잎 한 장 한 장 뜯어 준비해주세요. 숟가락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크기로 잘라주세요. 줄기는 반을 가르고 잘라주면 더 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 다른 재료를 손질하시기 전에 배추와 무는 미리 준비하세요. 볼에 담아 왕소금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서 절여주겠습니다. 물기가 없으면 잘 안 절여지니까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 한 컵 넣어서 소금을 녹여주어야 잘 절여집니다. 물과 소금이 잘 섞이게 뒤적여주세요. 무 오백 그램을 준비해서 나박나박 숟가락 안에 들어오는 크기로 잘라주세요. 왕소금 일 테이블스푼으로 간을 해주겠습니다. 잘 절여질 수 있게 뒤적여 주시고요. 무도 다른 재료 준비 전에 미리 준비해서 절여주세요. 미나리 손질은 잔뿌리가 나와 있는 부분은 질기고 딱딱하니까 잘라주세요. 당근 싫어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물김치에 당근을 넣으면 미나리처럼 나박김치 향이 좋아져요. 당근을 얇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색감이 예쁘니까 모양도 예쁘게 모양틀로 찍어주겠습니다. 사과 두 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나와요. 씨를 제거하고 팔 등분해서 사과의 크기도 숟가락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크기로 잘라주세요. 배도 사과 양과 동일하게 넣어주겠습니다. 껍질을 제거하고 사분의 삼 크기만 이용할게요. 배 무게는 한 오백 그램 가까이 돼요. 나박김치 크기는 작게 잘라주는 게 더 맛이 있더라고요. 미나리는 미나리 백 그램은 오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세요. 쪽파도 백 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오 센티미터 길이로 미나리와 동일하게 잘라주세요. 홍고추는 있으면 넣으시고 없으면 빼도 되는 재료입니다. 미나리처럼 길게 길게 썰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모양이 동글동글하게 나오게 썰어주셔도 됩니다. 정수물 이 점 오 리터를 준비해 주세요. 고춧가루 오십 그램을 준비해서 고추물을 내줍니다. 다진 마늘 일 테이블스푼, 생강청 일 테이블스푼을 함께 넣어 고추물을 내주세요. 체에 넣고 고춧가루를 불리려고 했는데요. 잠기지가 않아서 그냥 물에 다 담가서 불려주겠습니다. 불려주는 사이에 소금에 절여 숨이 죽은 배추는 물에 한번 헹궈 주겠습니다.
절여둔 무는 꼭 한번 짜서 그냥 사용하겠습니다. 김치통에 재료들을 모두 넣어주세요. 저는 물을 이 점 오 리터를 준비했지만 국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늘리셔도 돼요. 저는 자박자박한 이 나박김치를 너무 좋아해요. 저는 국물을 좀 싫어하거든요. 음, 그리고 음, 물김치에는 오이 넣지 마세요. 물 비린내가 나더라고요. 재료를 모두 김치통에 담은 후 고춧물을 내려주겠습니다. 체망에 걸러주니까 아주 쉽죠. 국물을 부어준 후에 간을 해줄게요. 저는 김치에 매실청 넣는 거 싫어하는데요. 물김치에 넣는 건 너무 맛있더라고요. 조미료 역할을 하는 매실청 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김치 국물 만들 때 간을 할 때 팁이에요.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준비해서 소금 삼 테이블스푼을 넣어서 풀어주세요. 저는 핑크솔트를 이용했습니다. 국물에 부어가면서 간을 해주세요. 배추나 무에는 간이 짜지 않게 들어있기 때문에 국물 간만 잘 맞춰주면 됩니다. 물 양을 늘릴 때는 매실액도 물 일 리터에 오십 밀리리터씩 늘려주세요. 조미료 역할을 하거든요. 추가하는 국물엔 소금량을 조금 줄여서 넣어주셔야 돼요. 이 점 오 리터의 재료가 모두 들어갔기 때문에 이때는 안 짠데 추가할 때는 물 일 리터에 소금량은 이 티스푼씩 넣으세요. 알려드린 물량은 소금 물량과 고추 물량을 모두 합한 이 점 오 리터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